출애굽 사건은 우리에게 많은 그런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해하지 않으면 그런 문제에 계속 이렇게 속게 되죠. 그래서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속게 됐냐면 요셉 시대의 하나님 역사 봤잖아요. 그리고 또 그 선조들이 했던 그런 놀라운 역사들을 들었을 텐데 애굽에서 노예로 전락하게 된 게 애굽에 사는 동안에 풍요롭기 때문에 뭘 놓쳤냐면 이 피의 비밀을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희생제사에 얘기를 한 겁니다. 그 선조들이 저 피의 비밀을 붙잡고 언약 속에 들어가서 응답을 받은 사람들이거든요. 피의 비밀을 놓치니까 하나님의 언약하고는 상관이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400년이라는 세월이 흘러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도요, 이 영적인 문제에 오는 원인을 잘 모르면은 사람 탓하기가 아주 쉬워져요. 그다음에 환경 탓하기가 쉬워집니다. 그게 아니라 그 사람의 영적인 문제, 또 나의 영적인 문제, 또 현장의 영적인 문제, 이런 부분들을 알고 다른 거 없다. 그래도 그리스도다. 또 하나님의 언약은 그런 우리를 통해서 세계복음화다. 그래야 사람한테 속지 않아요. 환경에 속지 않는다. 그래서 누구 탓한 게 아닙니다. 이게 그래서 그리스도가 그 사람한테 필요하고 나한테 그리스도가 필요하고, 그죠? 그래 내가 속여 다른 사람 도와주죠. 그래서 이 이스라엘을 갖다요 완전히 바보로 생각한 거예요. 누가? 애굽 왕 바로가. 내가 이 애굽 왕 바로가 뭘 모르냐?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왜? 온갖 신들은 갖다가 다 끌어다가 섬기잖아요. 10가지 재앙이 전부 그 애굽 신들에 대한 그 재앙을 내린 거거든요. 심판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로 인해서 계속적인 저주가 벌어져요. 그걸 몰라요.
그러면서 물질적인 풍요만 추구하는 거예요. 불신자들 보세요. 영적인 저주가 오는 것을 전혀 몰라. 그리고 세상적으로만 막 성공하려고 그러죠. 원한이 넘어지는 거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삶의 행복이 없는 거예요. 우리 인간을 그렇게 만든 게 아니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 영혼이 안식을, 우리 마음이 평안을, 우리 몸이 쾌활해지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다 없는 거예요. 스트레스 받지? 마음에는요, 늘 욕심으로 가득 차 있지. 영혼은요, 늘 뭐 갈급하지. 그냥 불신자의 상태가 그런 거야. 그걸 뭘 채워야 되잖아요. 그 자꾸 육신적인 것으로, 세상적인 것으로 채우게 되는 거야. 그냥 계속적인 문제가 화려한데 망하는 거야. 지금은 이 애굽이 그런 상태. 그래서 이런 게 계속 반복이 된다. 심지어 이스라엘 백성들조차도 거기 데려가가지고 그런 상태에 빠져요. 이때 사단이 공격을 한 거죠. 누구를 통해서? 바로를 통해서. 어차피 애굽은 뭐 자기 수중에 있는 거고, 이스라엘 민족을요, 아들을 다 죽이잖아요. 이게 놀랍잖아요. 왜 그냥 이게 언약의 바톤을 끊어버린 거예요. 아들을 죽이면 오실 그리스도가 그렇잖아요. 메시아가 올 수 있는 근원이 다 끊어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산파의 마음을 움직여가지고 이스라엘 계속 대를 이어갈 수 있도록 살리죠. 이 사단의 정책을 말이에요. 이 사단이 우리 후대들을 갖다 무너뜨린다는 걸 알아야 돼요. 그러면 이 언약 운동은 다 끊어진 거예요. 교회마다 한국 교회 지금 미래가 불투명한 이유가 왜 그러냐? 자꾸 교단이 합치잖아요. 왜 그래? 줄어드니까 합치는 거예요. 줄어드니까. 왜 합칩니까? 그러나 넘쳐나는데 왜 합치겠어요? 자기들 감당도 힘든데. 그런데 이게 줄어드니까 계속 합치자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특징이 뭐냐? 렘넌트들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Remnant 현장을 놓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죠? Remnant 현장을 어떻게 살릴 거냐? Remnant를 어떻게 살리고 세우고 파송할 거냐? 그죠? 그게 우리의 미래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주일날 오후는 왜 여러분을 갖다가 교사가 서가지고 예배에 사회를 맡기고 기도를 다 맡기냐? 여러분이 맡은 그 파트의 현장을 놓고 기도하라. Remnant를 놓고 기도한다. 이것도 있지만 내가 중고등 교사다 그러면 중학교, 고등학교 현장을 놓고 이 시간만큼은 기도해 주세요. 다른 현장도 있지만 그러잖아요. 내가 만약에 대학 청년이다 그러면 대학 현장을 놓고 기도해 주세요. 내가 초등부를 담당하고 있다. 그럼 초등학교 저 현장을 놓고 엄청나게 많잖아요. 초등학교. 그런 현장을 놓고 기도하자는 말이죠. 오후 예배만큼. 앞으로 Remnant들 많으면 Remnant들이 막 찬양도 하고 그렇게 해야 되겠죠. 이 얘기를 놓고 사단의 정체와 이걸 알면은 영적 싸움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 나옵니다. 사단이 주로 어디를 공격하는지. 사단은요, 렘넌트의 후대를 공격합니다. 그 다음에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가 언약 잡지 못하도록 그리스도의 비밀 놓치도록 공격을 합니다. 그리스도 무너뜨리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하나님이 출애굽기 12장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방법 보니까요, 간단해요. 어려운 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쉽게 그렇게 붙잡을 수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 육신적인 그런 방법이 아니에요. 불교에서는 자꾸 뭐 고행을 얘기하잖아요. 우리는 고행할 필요 없습니다. 고행 좋냐 나쁘냐 이걸 떠나서 그리스도 붙잡으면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요 온갖 신들, 막 이것저것 제사 드리다가 제사 드리면 안 되니까 뭐 이렇게 저기 물 떠놓고 빌고 그것도 안 되니까 운세 보고 사주팔자 보고 온갖 것 별것 다 하게 만듭니다. 그런 게 아닙니다. 그래요? 네. 이것은요 우상이요. 이건요 하면 할수록 재앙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딱 하나 피제사입니다. 그죠? 여기에서 영적 싸움이 끝나버려요. 사단이 그 권세를 잃어버려요. 그죠? 그 다음에요, 이 영적인 그런 의미를 다 믿어요. 아, 하나님, 그죠? 그 다음에요, 천군천사. 그 다음에 모든 그런 축복 다. 영적인, 내 영적인 문제 다 끝나버립니다. 그리스도 다 끝나버려요. 뭐 환경 뭐 이런 거 다. 우리가 전부 속는 부분이냐 그런 부분이잖아요. 그죠? 다 끝나버립니다. 두 번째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반드시 이해할 부분, 배후의 사단입니다. 현장에 가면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만나잖아요. 뭔가 조금 그 다르게 느껴지잖아요. 그러거든. 배후에 이 사단과 사단의 이 오랫동안 눌려온 그런 체질들 있잖아요. 체질과 그 다음에 영적인 그런 그 사람의 와 있는 문제, 이런 것들을 감안해서 도와주면 됩니다. 이해하는 게 도와주는 거죠. 그죠? 이해를 못하면 같이 싸우잖아요. 그죠? 일만 더 커지잖아요. 이게 아니라 이해해주면 돼요. 그럼 뭐 커질 거 없어요. 그러나 이해하면 되는 거죠. 뭐. 이해하면은 딱 하나가 나와요. 이 답이 딱 하나라. 예. 양의 피, 곧, 그죠? 십자가. 예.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보내신 그리스도. 답이 딱 하나 나오잖아요. 그죠? 근데 이걸 모른다. 그러면 재앙. 그래서 반복이 되는 거지, 이게. 그죠? 계속 반복이 돼요. 그 틀에서 못 벗어나. 불신자들의 특징이다. 거기서 못 벗어나는. 아무리 그걸 못 벗어나. 그죠? 근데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는 어느 날 보면 바뀌어서, 그 당시에는 안 바뀌는 것 같은데 어느 날 보면 바뀌어져 있어. 또 바뀌어져 가고 있어. 이게 다른 거죠. 왜? 계속 피의 능력이 역사니까. 안 하면 힘들거든. 그죠? 네. 그리스도 피 안 붙잡으면 힘들거든. 어느 날 바뀌고 있어요. 그래서 복음은 참 감사하다. 야, 이 복음은 너무 감사하다. 왜? 이런 나를 갖다 변화시키고, 이런 나를 세워나가죠. 그래서 믿음의 사람은요, 하나님 역사를 봅니다. 그리고요, 소망의 사람은요, 인내하게 돼 있어요. 그죠? 정말 나를 사랑하고 영혼을 사랑하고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은요, 그죠? 수고합니다. 기다립니다. 깨달지 못한 사람들, 이 지식인들이 참 되게 깨닫기 어려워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 이제 청년 만나면, 아, 이 대단한 청년이에요. 그 조선족이라고 할 수 있죠. 중국말도 좀 알고 공부도 좀 한 것 같아요. 그냥 패션 쪽에서도 조금 중국에서 일도 하고 한국에 와서 지금 하려고 가족들이 다 한국에 와 있는데, 괜찮은 청년이고, 그리고 지식도 좀 괜찮고, 그래서 한동안 좀 얘기를 했는데, 또 영적인 그런 부분들을 또 그러니까 한두 군데 이렇게 걸치면서 또 이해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다음 주에 또 시간이 되면 또 만남이 되겠지만, 그러면서 이제 지식이 있다 보니까 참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영적인 부분들, 이런 부분들. 그래서 지식인들이 참 너무 좋은 그릇인데 이 복음이 들어가는데 한 번 이렇게 딱 뛰어넘어야 될 부분들이 있어요. 그죠? 거기 걸리면은 자꾸 힘들어하는 거야. 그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잘 좀 도와줘야 된다. 왜? 정말 그 바울이 그 부분 뛰어넘으니까 세계적인 그런 그릇을 쓰임 받잖아요. 근데 그거 못 넘었으면은 이게요 또 굉장한 그런 또 핍박자로 바뀌잖아요. 왜 그거 알고 있는 지식 가지고. 그러니 그것도 이제 싸움 잘하는 사람이 그 기술을 가지고 악한 짓을 더 하잖아요. 그죠? 이게 또 머리가 굉장히 사쁘게 돌아간다. 그러면 그 머리 가지고 나쁜 짓도 해버리잖아요. 그죠? 근데 이런 사람들이 복음이 딱 들어가면 아주 그냥 활동적이면서 힘 있고, 그 다음에 아주 그 복음을 위해서 그 이 지혜를 갖다 활용하거든요. 이게 아주 좋은 그릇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식인들, 어떻게 보면 엘리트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잘 이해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국가주의자. 이 사람들은 이 출애굽을 갖다가 뭐냐면 그 애굽에서 이스라엘 그 사람들이 해방이 됐다. 해방신앙 얘기를 해요. 이 세력을 구합해서 해방이 됐다. 근데 그게 아니라 영적인 사실을 모르는 거지. 절대 나올 수 없는 사람들인데, 그죠? 하나님의 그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거기서 빠져나온 거잖아요. 이런 부분들을 잘 뛰어넘지 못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걸려요. 그 다음에 종교인들은 복음에 대한 그런 내용들을 뛰어넘지 못하죠. 세 번째, 그러면은 세 가지 싸움이 펼쳐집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내가 가는 길 위에 세 가지 싸움이 벌어집니다. 그게 없으면 좋겠는데 사단이 활동하고 있고, 그 다음에 창세기 3장에 그 흐름이 지금 계속되고 있고, 그 다음에 세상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 없는 그런 문화가 판을 치기 때문에 당연히 일어나는 게 세 가지 싸움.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우리에게 숨겨지면 문제가 있어요. 그죠? 영적인 문제. 그 다음에요.
가정을 타고 흐르는 그런 영적 문제입니다. 저는 저의 개인적인 영적인 문제도 있지만 또 가정을 타고 내려오는 그런 영적인 문제도 있어요. 그래서 제 형제가 만나면 그런 얘기를 해요. 아, 김씨 집안, 그 얘기를 하면 그 가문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지금. 그 가문에 문제가 있어. 어떤 문제가 있냐? 아, 그 가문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보면 맞아요. 그게 <laughs> 아멘이야. 근데 나는 그거 없는 줄 알고 그냥 평상시 생각하고 막 살았는데 그 얘기하면은 맞아. 아, 이게 있구나. 상대방이, 다른 사람이 나를 보면 그게 있는 거야. 나는 그를 생각 안 했는데. 그러면 그 문제 있는 사람이 두 사람이 결혼해서 만났어. 그럼 그게 부닥칠 거 아니에요. 아, 뭐 한쪽이 그럼 잘못했냐? 그런 건 아닙니다. 그죠? 이게 뭐냐면 가문의 문제입니다. 그런 배경들이 있어요. 근데 그게 그 사람의 그 성격, 체질 거기서 묻어나온다고. 근데 본인은 몰라. 근데 옆에 있는 사람은 그걸 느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싸우겠냐 그 말이에요. 어? 그런 문제를 가지고 싸워봐야 아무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문제가 나오면 그래, 그리스도밖에 없다. 그래서 이 복음 가진 사람들이 그걸 이해하고 그걸 뛰어넘고 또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런 부분들을 좀 알려주면 되죠. 세 번째입니다. 여러분이 가는 현장, 천국 같습니까? 현장이? 와, 그죠? 아, 힘듭니다. 세상은요, 천국 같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가면 갈수록 악해지잖아요. 우리 홍 권사님은, 홍 장로님은 알 거예요. 홍 장로님 젊었을 때는 세상이 그렇게까지 악하지 않다고. 애들이 다 순수했고, 그죠? 근데 국민학교 애들이 뭐 그러잖아요. 근데 지금 애들이 무섭다고 그러잖아요. 학교 선생님도 가르치기가 무섭대. 초등학교 아이들이. 왜 그냐? 갈수록 이게 세상이 막 변화되는 거예요. 그 문화가 또 다른 쪽으로 막 흘러가고 있는 겁니다. 이 약한 물들이. 그 배후에 누가 역사하냐 그 말이에요. 그래서 싸움이 벌어지는 겁니다. 믿음으로 싸우는 거예요. 육신 싸움이 아니라니까. 영적 싸움이라니까. 그리스도를 계속 붙잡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죠? 내게서도 나오고 상대방도 나오고 현장에 가면 나오고 그죠? 가문 통해서 나오고. 누구 탓할 게 뭐 있냐 그 말이에요. 그리스도 붙잡아야지. 그죠? 그러면 이런 사람들이 이제 교회 안에 와. 그럼 교회 안에는 문제 없냐 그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그리스도밖에 없는 겁니다. 근데 너무 감사하잖아요. 우리에게. 딱 이름 딱 하나 줬다니까. 그죠?
근데 그 이름은 하나님과 직통이잖아요. 보좌의 축복. 그죠? 시공간을 초월해서 역사하잖아요. 나만 내려놔 버리면 되잖아요. 그죠? 아니, 불신자들은 쉽게 뭐 화해도 하고, 그냥. 왜? 안 되니까 해봐야, 그죠? 현장에서. 나만 힘들거든. 그러니까 그냥 서로 웃고 막 그러잖아요. 이걸 예수 믿는 사람이 더 잘해야 됩니다. 왜? 아, 우리는 그리스도 그냥 붙잡고 그러잖아요. 이해하고 넘어가잖아요. 뭐 꽁하고 뭐, 그 옛날에 그 수준이라 그러잖아요. 이거 빨리빨리 해야 돼요. 안 뛰어넘으면 이게 사단이 계속 통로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요, 복음 가진 교회는요, 목사님이 실수하든 뭐 장로님이 실수하든 그냥 뛰어넘어갑니다. 그러잖아요. 이단 사이비 아닌 이상, 목사님 그러잖아요. 이단 사이비 아닌 이상은 그냥 다 뛰어넘고 그냥 이해하고 가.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알아서 딱 정리하고 하나님 알아서 다 세워나갈 사람들이, 그죠? 그래. 그래서 이 세 가지 싸움. 예, 그랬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요, 아무 제약 없이, 그 다음에요, 원하는 만큼 가지고, 그죠? 완전 하나님 축복 가운데 빠져나온 거였죠. 그게 전도자의 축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현장에 가면은 창세기 3장이 그대로입니다. 3장. 결국은 우리는 거기에서 뭘 보냐? 이 사단의 이 정체를 알게 되죠. 그러면 거기에서 답은 하나야. 그죠? 뭐냐? 그리스도입니다. 답은 하나예요. 이 그리스도를 어떻게 적용하느냐가 이제 문제죠. 적용. 그죠? 그리스도를 어떻게 적용하냐? 창세기 3장 현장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데다 적용을 해야 돼요. 그죠? 그리스도는요, 하나님 만나는 길입니다. 내가 어떤 뭐 실수 넘어져서 어떤 문제 왔다. 하나님 만나는 데 적용해야 돼. 그죠? 하나님과 틀어진 관계, 하나님과 서먹한 관계, 거기다 그리스도를. 그죠? 만약 불신자다. 그럼 그 사람이 하나님 만나도록 도와줘 버리는 거예요. 그죠? 그게 적용입니다. 그리스도를 어떻게 하냐? 하나님 만나는 데. 그래서 편집이 뭐냐? 하나님의 것을 찾아내라. 하나님의 것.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뭘 주셨냐? 그걸 찾아내는 거예요. 그죠? 그래야 나를 세울 수가 있어요. 두 번째는요, 그리스도를 어디다 적용하느냐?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 누리는 데다가 적용을 해야 돼. 그죠? 네. 하나님 나라 누리도록. 그리스도 이름을 부르는 거, 그리스도 안에서, 그죠? 이 위대의 축복을 누리는 거, 임마누엘 축복을 누리는 거, 원리 축복을 누리는 거, 거기다가 포커스를 해야 돼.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나라 누리는 그 시간이 바로 기도의 시간이야.
그때 내 모든 것이 하나님 보좌하고 그죠? 완전 통하잖아요. 직통이란 말을 쓰잖아요. 그죠? 그냥 완전. 시공간을 초월해 역사하시는 성령의 역사와 직통하게 돼요. 이 빛의 복음의 능력이 나를 통해서 막힘없이 흘러가게 돼요. 거기다 적용. 세 번째는요, 어디에다 그리스도를 적용하느냐? 하나님 나라 일에다가. 딴 얘기 해봐야 살아나지 않아요. 딴 거 해봐야. 결국은 그리스도를 알도록 도와주고, 그리스도를 붙잡도록 도와주고, 그리스도를 증거할 때 현장에 살아나요. 그래서 그때 일어나는 응답을 갖다 전무후무한 응답. 그러니까 이 생명 살아나는 것은 전무후무한 응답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현장을 갖다가 생명 살리고 제자 세우는 현장으로 사용한다. 이건 놀래버려요. 이건 얼마 버리냐 문제가 아니에요. 사람이 살아나면 굉장한 그런 영적 힘을 얻게 되고 변화가 일어나죠. 그래서 전무후무 응답을 이렇게 보게 되는데 거기다가 적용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의 현장이 창세기 3장의 현장입니다. 그 현장이. 근데 거기에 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현장이거든요. 그래서 2인 1조 기도팀을 통해서 우리가 같이 기도하면서 나는 여기서 기도하는데 같은 응답을 누리는데 또 거기에 하나님의 역사를 보는 2인 1조 기도가 이번 한 주간 제가 여러분이 하루 딱 일어나서 시작할 때 딱 마음에 오늘은 정말 전문 현장들을 놓고 기도하는 그런 가운데 하루 스케줄이 돌아갔으면 좋겠다. 이게 여러분 하루 시작의 어떤 기도가 됩니다. 이 시간 우리 현장을 놓고 영적 싸움에 대한 이 비밀을 가지고 우리 같이 1분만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이러한 이 문제 또 이 창세기 3장의 그러한 영적인 그러한 배경 속에서 그 저주 아래서 하나님 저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또 가문을 타고 흐르는 저주 아래서 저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또 제 개인의 영적인 문제도 있지만 가문을 타고 흐르는 영적인 문제, 또 현장의 문제, 또 목회 현장의 여러 가지 영적인 문제들이 생적하는 그런 가운데에서 하나 그리스도, 놀라운 그 피의 비밀 그리스도, 하나님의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그리스도, 하나님 시공간을 초월해 역사하는 하나님의 나라의 축복을 누리는 그러한 그리스도, 하나님 세계 복음화의 그 아버지 하나님 주님 빛의 비밀이신 그리스도를 아버지 누리게 하시고 그렇게 증인되게 하시고 이를 통해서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 영적 비밀을 알려주고 하나님 영적인 그러한 아버님의 참된 그러한 축복을 이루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비밀이 이번 아버지 하나님 주님 이번 한 주간 아버지 전 성도들의 현장마다 회복되어지게 하시고 확인되어지게 하시고 누려지게 하시고 아버지 승리하는 그러한 시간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놓고 기도로 아버지 하나님 같이 아버지 소통하는 한 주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